오늘 Manali로 이동하는데 여기 리시케시 릭, 릭샤 기사들이 아주 단합이 제대로 되어 있습니다. 우버로 이동하는데 삼백 루피인데 부르는 걸 한 팔백 루피 불러요. 팔백에서 천까지 불러요. 그래서 지금 share를 기다리고 있어요. share하면 한 사람당 한 백이면 갈 수 있다고 해가지고. 야, 나 이렇게 빵 오븐에다가 구운 거 처음 봤어. One piece please. 야. <laughs> 아, 사과 주스 달라고 했는데 너무 좀하네. <laughs> 이거 너무 너무 귀엽잖아 이거. <laughs> 아니 이게 smells good. 냄새가 너무 좋아가지고 이제 여기서 열두 시간 버스 타고 갑니다. Manali로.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o much. 어? 안 잘렸는데? 안 잘렸는데? <laughs> 아, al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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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potato potato.
Oh, aloo.
음, I love aloo.
I love you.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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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ले लूँगा मैं आपसे।
열네 시간 걸려서 도, 도착했습니다, Manali에. 오니까 확실히 좀 날씨가 추워졌어요. 저기 설산이 보인다, 설산이. 지금 아침 여덟 시, 아홉 시 정도 됐으니까 걸어가겠습니다. 여기서 숙소까지 한 삼 킬로미터 거리 되는데 근데 릭샤 기사들이 단합이 잘 돼 있어요. 원래 한 백 루피? 백 루피도 안 되는 가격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무조건 이백 이상을 부르더라고요. 무조건 이백 이상 불러요. 내가 백오십까지 하자 하니까 절대 안 해요. 짜이 한잔하고 가서 올라가서 맛있는 거 먹는 게 낫지. 엄청 커. 엄청 커, 이 강아지. 아이씨, 맛있겠다. 네. 여기는 Manali입니다. 올드 Manali예요. 인도 시골입니다. 인도 시골. 북부에 있는 인도 시골이에요. 여기 와서 너무 좋은 게 드디어 채식 마을을 벗어나서 고기를 먹을 수 있게 됐습니다. 근데 지금 고기보다 더 끌리는 게 한식이에요. 한식집을 찾고 있습니다. 밥 먹으러 가자. 배고프다. 제가 유튜브랑 블로그를 searching하고 와서 근처에 한식당이 있다는 걸 듣고 왔습니다. 김치볶음밥을 먹어야지. 돼지고기랑. 어, 다 왔는데 여긴데? 와, 대박. 문 닫았다 진짜. 어, 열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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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었다. 아니다, 여기 한국 한국 음식 한다고 들었는데 아닌가 보네. 젠장.
아니, 한식을 안 해요. 젠장. 어떻게 된 일이야 이게. 제가 분명히 몇 달 전 블로그만 봐도 한식을 팔았는데 한식을 안 해요 지금. 아, 그래서 땡뚝이라고 그 네팔에서 먹었던 수, 수제비 있어요. 그거 시켰어요. 치킨 땡뚝, 치킨 땡뚝. 그거라도 먹어야지 우선. 난 이게 아니라 돼지고기 김치 볶음밥을 먹고 싶었는데 젠장. 나쁘진 않아요. 음. 매콤한 걸 고춧가루를. 와, 고춧가루 와. 아, 뜨거워. 한 오십 퍼센트는 한국의 맛이 나요. 음. 고춧가루 뿌리니까 맛있네. 아, 맛있다, 맛있어. 음. 제가 김치찌개를 기대해가지고 조금 아쉽긴 한데 맛있다 그래도. 맛있다, 이거 소스 맛있다. 아, 나마스테.
Hello, sir. Namaste. Hello, sir. How are you?
Hello, yeah, good. <coughs> See.
Slowly.
Yeah.
You can drink water?
Uh-huh. I, I have.
Drink water?
Yeah. Uh, you work here?
No, I'm work not here. I'm work Old Manali.
Uh.
I'm cobbler.
음. Gambler?
Shoes maker.
Ah, shoes maker.
Yeah.
Wow. Oh.
Yes.
Um, made in leather.
Yeah.
Wow. Awesome.
Uh, fix bag also, fix zipper also, and shoes breaking.
Yeah. Uh-huh.
I will repair shoes also.
음. 아니, 쟤 나한테 마약을 권해. 응? 신발 장사하는 애라는데 내 신발 닦아준다고 하면서 마약을 권해. 오. 아니, 내가 인도 와가지고 좀 개에 대한 공포증이 좀 생겼어요. 인도 개가 엄청 사나워. 들개가 특히. 아까 호스텔에서 잠깐 잤거든요. 체크인하고 잠깐 잠들었는데 그 잠깐 잠든 사이에 꿈을 꿨어. 꿈을. 인도 개가 내 발을 물고 있었어. 나마스테. <laughs> 인도 개가 내 발을 물고 있는 거야 이렇게. 와, 깜짝 놀라서 깼잖아 진짜.
Yeah.
어허.
अभी one day, one day अभी.
One day. 아, 오늘 만든 거라고?
ला try करा.
어, can I?
Try, try.
Can I? Yeah. Yeah.
Strong, full power.
Wow. 오, 달다.
와, wow.
Need no smoke.
대박이다 이거. 와, 방금 만든 거야? 어째 달더라.
Yeah, finish is uh,
음. Is there no bee?
hmm?
No bee?
No P matlab? Bees no. Eh,
No? 음. 음. 이거 bee's house?
yes, bees house.
Bee's house. Wow. Wow, 죽인다 진짜 이거. 진짜 여기 여기 양봉을 하네, 양봉을 해. 어? 대박인데? 이 동네 네팔 사람들이 많이 사네요. <clears throat> 아까 그 밥 먹었던 사장님? 그 가게 사장, 사장님도 네팔 사람이었어요. 이렇게 이렇게 나무 쌓아놓고 이런 것도 내가 네팔에서 많이 보던 거야. 어. 야, 여기 사원은 신기하게 지어졌다. 와, 하늘 죽인다 진짜. 와, 설산 설산. 와, 죽이네. 와, 여기는 진짜 시골 마을이야, 시골 마을. 안녕. 오, 이게 뿌리 왜 잘렸냐? 아, 소똥 소똥. 길이 좁아가지고 소똥을 조심해야 돼요. 너무 좋다. 아, 이 시골 냄새. 어? 은은히 풍겨오는 시골 냄새. 은은히 풍겨오는 그 시, 그 소똥 냄새. 소가 이렇게 있으니까. 예. 진짜 최악의 상황이다. 비비큐가 안 된대요 지금. 여기가 지금 비시즌이어가지고 비비큐를 아예 안 한대. 하, 미쳤다 진짜. 오늘 고기 먹어야 되는데 꼭. 예. 아, 빵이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하나 샀습니다. 지금 강가로 가서 먹어야지. 지금 날씨가 되게 좋은데 왜 비수기일까요? 여기 짚라인도 안 해. 여기 짚라인 왔다 갔다 하는 거 있는데 원래 그것도 안 해요 지금. 아, 아니 장사하네요. 사람이 없어가지고 그냥 아무도 없던 거였어요. 어, 사람 오니까 장사하네. 아까 이거 엄청 맛있어 보이는데 뻑뻑하다, 뻑뻑해. 재미가 하나도 없어 보이는데 진짜? 와, 여기 너무 이쁘다. 테이블 딱 하나 있어요. <laughs> Thank you. 어, 여기 Manali는 내가 생각한 것만큼 딱 시골이에요 진짜. 아주 좋아. 아, 리시케시도 시골인 줄 알았다가 갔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좀 어지러웠는데 여긴 좋네요. 조용하고 지금 관광객도 없어요. 도미토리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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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인실인데 저 혼자 쓰고 있어요 지금.
좋아 좋아. 제가 지내는 숙소입니다. 침대 두 개, 여섯 개 있는데 나 혼자만 있어요 지금. 아주 좋아, 아주 좋아. 근데 조금 방이 춥더라고 여기. 어. 아까 낮잠 자는데 좀 추웠어. 그럼 좀 쉬다가 저녁 먹을 때 나가야지. 아저씨 옷이 찢어져가지고 좀 꼬매고 가겠습니다. 예.
One,
아하, 오케이 오케이. Yeah, yeah, yeah. Right.
two side, hundred rupees, one hundred.
Yeah, right. 아하, 아하.
Okay?
seventy, seventy, seventy. Is is it small?
No.
Very small.
No, it's small, it's working, making, oh, hundred rupees.
비싼데? 한 대를 루피면?
Yeah.
천오백 원인데?
Ajay.
아니, 아무리 봐도 백은 비싼 것 같은데. 무슨 저거 하나 꼬매는데 천오백 원이야. 한국에서도 저런 거 꼬매고 하는데 한 이삼천 원이면 하는데. 근데 그냥 하겠습니다.
Hundred percent, thousand percent.
Thousand person?
Yeah.
Are you sure?
Yes.
<laughs>
Thousand percent.
Thousand person? 뭐 사실 몇 군데 더 돌아다녀보고 해도 되는데 뭐 십 루피, 이십 루피 흥정하기 귀찮아가지고 그냥. 예.
음.
어허, 옴, 옴, 옴 관심 없고 옴은.
Korea?
예, 꺼래, 꺼래.
어,
이천 루피라. 이천오백 루피. 한 사만 원 정도? 사실 뭐 살 생각도 없는데 그냥 다 보는 겁니다, 그냥. 예. <laughs> 살 생각이 없어요, 아예. 대박이다. 한국에서 한국. 리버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첼시, 아스날. 어, 다 저렇게 만들어가지고 이 밭에 박는 거였어. 오, 이거 다 옷이구나. 와, 이거, 이건 제대로네, 진짜. 이야. 와, 인도가 이 장기 여행만 아니면은 살 거 진짜 많은 것 같아. 옷도 그렇고 가죽 제품도 그렇고 가죽이 이쁜 게 진짜 많아요, 이게. 그리고 반, 은, 은반지, 실버 이런 것도 그렇고. 와, 내가 진짜 장기 여행 하고 있는 것만 아니었으면 여기서 한번 싹 쓸어갔다, 진짜. 이쁜 게 너무 많아. 아, 짜짜. <laughs> 고기를 먹으러 왔습니다. 오늘 저녁은 오랜만에 mutton, mutton 스테이크 시켰어요. Mutton이면 염소고기죠? 좋아, 좋아. 진짜 오랜만에 염소고기를 먹는다. 아, 고기 자체를 진짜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중간중간 먹긴 먹었어요. 뭐 커리, 치킨 커리 이런 거 중간중간 먹었으니까. 근데 먹어도 먹은 것 같지 않은 그 느낌 있죠. 뭔지 알잖아. 그 계속 그 갈망이 있는, 고기에 대한 갈망이 있는. 사실 이거는 한국식 삼겹살을 먹어야 풀립니다. 삼겹살에다가 딱 소주 한잔 먹어야 풀리는 건데 여기 그거 먹을 수 없으니까 지금 근처에 있는 한, 한식당이 문을 다 닫았어요. 다 닫았어 진짜. 내가 가는 곳마다 문을 다 닫았어. 어쩔 수 없이 그냥. 예. 호호, 나왔어 나왔어. mutton 고기. 야. 치아라. 음. 난 스테이크라고 해서 진짜 뭐 다리살이나 뱃살이나 이거 구운 건 줄 알았는데 고기 다진 거를 거의 튀기듯이 구웠네요. 고기 잘게 다진 거, 그러니까 우리 햄버거, 햄버거 패티를 생각하시면 돼요. 햄버거 수제 패티. 고기 잘게 다진 거를 패티 모양으로 만들어가지고 그거를 거의 튀기듯이 구운 거예요. 샐러드, 토마토도 있고 뼈가 있어. 뼈가 뼈가 있네. 고기를 우리나라처럼 막 살찌워가지고 키우지 않잖아요. 그냥 방목해서 키우잖아. 그래서 지방기가 많이 있진 않아요. 그러니까 부드럽진 않아, 고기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mutton이나 양고기 먹는 거보다 치킨 먹는 게 우리나라 입맛에 훨씬 잘 맞을 수가 있습니다. 확실히 우리나라 고기가 그립다. 인도라는 곳이 고기 먹기에는 진짜 여행하기 좋은 곳은 아니에요. 인도가 미식, 진짜 음식 먹기에도 좋거든요. 다양해요. 엄청 다양해. 길거리 음식도 엄청 다양하고, 뭐 탄두리 음식도 엄청 다양하고, 특히 티 문화가 너무 잘 돼 있고. 근데 우리나라, 우리나라 사람들 유독 좋아하는 거 있죠? 술 먹고 고기 먹고, 응? 고기랑 술이랑 같이 먹는 그런 거는 잘 안 돼 있어요, 진짜. 그래서 맥주를 파는 데도 많지가 않고. 여기 Manali가 배낭 여행자들의 천국이라고 하죠. 저 같은 배낭 여행자들이 와가지고 값도 저렴하고, 그리고 조용하고 자연과 함께 있고, 트레킹도 할 수 있고, 수영도 할 수 있고, 각종 activity도 할 수 있는, 그러니까 다양하게 즐길거리가 많아요. 그래서 많은 배낭 여행자들이 이곳을 몰립니다. 흔히 말하는 뭐 한 달 살기라고 하죠. 한 달 살기 하기 딱 좋은 그런 동네예요. 깔끔하게 잘 먹었습니다.
음, 그럼 오늘 이렇게 올드 마날리를 돌아봤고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어, 다 먹었는데 이게 얘가 오냐? 어, 아이고. 우와, 이게 뭐야? <laughs> 이야, 이거 엄청 크다. 우와, 야크인 것 같아, 야크. 이야, 씨.